네.
오늘은 좀 멀리 가요. 어디로 가냐면 우붓.
우붓. 싸우지 마. 왜 싸워? 싸우면 안 돼.
짠, 저희 요거 샀어요.
이거를 잡고 뜯어볼까요? 음, 맛있다.
그래서
음. 음. 음, 뭐야. 엄마 여기 뭐가 제 끄내기 있다, 끄내기.
뚱땡이 일로와.
<laughs> 이게 뭐야?
비가 너무 많이 와요. <laughs> 이거 뭐 한강이에요, 한강.
아, 이거 어떡해. 아, 대박. 왜 추워? 아, 빨리 다 내려.
<laughs> 왜 이런 날 반바지를 안 입고
비 올 줄 몰랐지.
긴 바지를 입고 왔어. 좀 걷어.
걷었어.
좀 많이 걷어. 오, 이거 봐요. 이거 뭐 한강이에요, 한강. 하늘에 구멍이 뚫렸어요. 식당에서 대기다가 계시다가 눈치 보여서 너무 오래 못 있을 것 같아갖고 식당에서 우비가 팔더라고요.
어. 어.
그래서 우비 사서 입고 나왔어요. 이거는 그칠 비가 아니에요. 안...
재밌네, 재밌어.
<laughs> 근데 이렇게가 그랩은 탈 수 있어?
그러니까, 내 말이.
아트마켓이 문을 닫았어요.
<laughs> 현지 아저씨가 good job이래요. Good job.
다들 어디가 있을까, 근데 관광객들.
이 난리인데 지금 어, 여기 왔다고.
<laughs>
제가 봐도 난리예요, 난리.
진짜 난리네.
와, 이것 다 추억이죠.
맞다. <laughs> 근데 좀 거친 것 같기도 한 것 같기도 하고.
그치기는 뭘 그쳐. 야, 우르릉거린다 지금.
<laughs>
하늘 우르릉거리고 있는데 그치고 있대요.
웃긴다. 아, 하늘이 맑아질 생각을 안 하네.
마이크 없어가 하도 소리 질렀더만. 목이 아파요, 목이. 우리 저, 저 농밭길 한 가보자.
어, 그래, 가보자.
어딘데?
몰라, 우선 여기 밑에서 가갖고 지도 좀 보자, 우리.
여기서 일단 지도를 좀 보고, 무슨 워크인데?
어.
하여튼 산책로 있대요. 거기 한번 가보려고요. 비가 와도 할 건 해야죠.
그래.
비까지 왔는데 또 언제 올지 모르는데.
Sweet Orange Walk Trail. 여기. 가자.
음. 식당에서 오래 있기 민망해가지고 맥주를 하나 더 시켰더만. 오줌이 마려워요 지금.
<laughs> 가다가 아무 때나 따라.
빨리, 어,
와.
빨리 카페라도 가야 돼요.
어.
우리 우도 갔을 때 이렇게 비 왔었거든요.
아, 맞다.
근데 이 우비 없고 그때 우도 한 바퀴 돌았었거든요.
맞다.
근데 그때는 여름인데 됐다 더웠거든요.
어, 어, 맞아.
어, 오늘 하나도 안 덥다.
어. 우붓이 좀 시원하다 하더만 그런가 봐.
어. 어허, 이거 갈 수 있나 우리?
아하. 와, 엄마 여기 봐.
우와. 우와. 어, 조심, 조심. 어, 조심. 조심, 조심. 어, 조심, 조심. 어, 조심. 조심, 조심. 이거 떨어지면 죽는다니, 그냥. 여기 떨어질 뻔했어요. 미끄러져갖고.
자.
비 오는 날 걷는 사람 저희밖에 없을 것 같은데요.
어, 맞다.
Thank you. Thank you. Yes. Be, be careful.
네.
저희 말고 있네요. <laughs> 저는 이런 건 좋아해요.
그래, 엄마 이런 거 좋아.
어, 비 오고 이런 건 별로 안 싫어해요.
어.
오, 이거 조심해야 된다.
어.
오, 여기 진짜 조심해야 돼.
이거는 괜찮아. 이런 것쯤이야, 너.
Oh my gosh. <laughs>
어. 이거는 뭐 그냥 Hello.
Hello.
How are you guys?
Hello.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Hello. Hello. Cute래. 우리 보고 귀엽대.
아, 그래?
어, 진짜 레스토랑에서 우유 파는 게 신기하지 않나요?
진짜.
우산 안 파냐 하니까 우산은 여기선 안 팔고 우유만 판다 이러길래.
우산보다 우위가 편하지.
<laughs> 그렇지. 이것도 추억이에요. 근데 비 오는 날.
맞다. 와, 저기 좋다. 그래. 음, 여기 돈 내면은 해주는 건가?
Sweet Orange 와룽. 여기는 걷기 좋네요.
아,
처음에는 완전 막 비포장에 막 발 다 빠지고 이랬는데,
맞아. 여기 들어오니까 좋네.
예, 좀 걸어오시면은 걷기 좋아요. 카페도 있고.
네.
일로 가는 게 맞나 싶을 정도로 들어오시면 돼요.
아, 맞아.
<laughs> 그러면 이런 길이 펼쳐집니다.
<laughs> 커피를 한잔하고.
네, 저희는 커피를 한잔하고 가겠습니다. Sweet Orange에서.
너무 좋아요. 비가 와가지고 샀는 거 가방에 이렇게 다 쑤시 넣어놨어요. 지금 가방이 터질라 그래요. 오, 옷하며 향수며. 우와, 진짜 좋다. 와, 저 아까 저기 입구 쪽에만 있는 줄 알았는데 여기 안쪽으로도 들어올 수 있어요. 저기 안에는 뭔지 모르겠다. 저기도 들어갈 수 있는 데인가?
우붓에 오시면 필수로 이거 들고 오셔야 돼요.
네.
이거 뿌려야 돼요.
Thank you.
섹사마,
아,
섹사마, 섹사마,
Thank you, 수타마. 아,
섹사마.
뭐하니?
샌드위치, 레스토랑 컴포트. 와, 여기 안 왔으면 진짜 후회할 뻔했어요.
맞아.
여러분, 이 길 꼭 걸어보세요.
어.
한국 사람들이 왜 우붓을 제일 좋아하는지 알겠네.
응, 진짜. 나는 근데 비 와서 더 좋은 것 같다. 비 온다고 좌절하지 마시고 우위 입고 여길 한번 걸어보세요. 되게 좋아요, 진짜.
진짜 좋아요.
음.
소변이 마려워가 <laughs> 큰일 날 뻔했네요. 와.
진짜.
제주 처음에 들어왔을 때 저희 우도를 놀러 한 가봤거든요.
응.
근데 비가 오는 거예요.
응.
여름에.
응.
그래서 우이 사가지고 그거 입고 한 바퀴 걸어서 한 네 시간 정도?
응.
너무 추억이 남는 거예요.
응.
요번에도 와, 우이 입고 걸으면 좋지 않을까 싶어가지고 집에 가려고 하다가 숙소로 가려고 하다가 아, 그래도 여기까지 왔는데 한 걸어보자 싶어가지고 막 가방에 다 때려넣고 젖을 거는 그리고 우이 입고 딱 왔는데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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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아, 진짜 최고예요.
진짜 최고다. 와.
저희가 왜냐하면 동남아 댕기면서 비 좀 왔으면 좋겠다 싶었는데 비가 한 번도 온 적이 없거든요.
어. 응, 맞아.
너무 자주 오는 것도 좀 그렇긴 하네요.
아, 차라리 아침에 내리면은 아예 안 나갈 생각을 하는데 아침에 맑았다가 갑자기 이게 오후에 비가 막 쏟아지니까 뭐 어떻게 해야 될지를 모르겠어요.
진짜.
그리고 또 저희는 산으로 사는데 항상 또 멀리 갈 때만 비가 와 낮에.
맞아.
이거 어떻게 된 일일까요?
꾸따 갔을 때도 한 두세 시간 비 왔어요.
진짜.
그때는 그래도 쇼핑몰이 있으니까 거기 갇혀 있었는데 식당에 너무 오래 있으니까 눈치 보이더라고.
어, 맞아. 맞아. 아, 맞다.
맥주도 더 시키고 했지만
아, 저 자꾸 사, 손님들은 자꾸 들어오고.
어, 비 오는데도 우비 입고 우산 쓰고 얼마나 많이 오시는지 거의 풀로 다 차는 거예요.
어, 어, 거의 꽉 찼었어요.
그래서 아, 이거 비교줘야 되겠다.
어.
커피 맛은 어때요?
커피?
<laughs> 뭐, 맛도 기억 안 나지?
분위기에 취해가지고.
맛없는 것도 맛있다.
맞아. 고구마다.
아, 고구마야?
음.
음.
포테이토인 줄 알았는데 고구마네요.
고구마.
음.
뭐야?
음.
안에 고기 아니야?
음.
아니야?
설탕 안고.
아, 진짜?
이거 뭐라 해야 되지?
코코넛이다.
코코넛?
응.
맛있다.
응.
이거는 커피 시키니까 주더라고요.
응. 커피 양이 좀 작긴 해요. 꼬냉이. 냐.
잘 있었어?
그
빨대인 줄 알고.
그래. 그거 빨대 아니다. 이렇게 섞어 먹는 거지.
그래야 빨리노 했네. 샌드위치.
햄은 많이 먹어봤으니까 베이컨으로 시켰어요.
맛있다.
방금 밥 먹고 왔는데. <laughs>
맛있다. 비 맞아서 그런지 심지어 추울라 그래.
아, 어, 와, 근데 진짜 우붓 날씨가 좀 저기보다 시원하다더만. 확실히 시원한 것 같긴 해요.
와, 근데 한국 사람 여기 다 있는 것 같아요.
좀, 어, 진짜 많더라.
우리 또 근데 좀, 나, 저도 그렇지만 한국 사람끼리라도 좀 보면 좀 인사 좀 했으면 좋겠다.
<laughs>
유럽 사람들은 보면 인사부터 하는데 서로 지나다닐 때 아까도 뭐 영상에도 나왔을지 모르겠지만 한국 사람들은 서로 모른 척하고 지나가.
응, 응, 응. 어, 서로 모른 척해.
눈 안 마주치려 그러고 말하고 있다가도 한국말인 거 서로 멈춰.
어, 어, <laughs> 맞아.
<laughs> 왜 그런지 몰라. 저도 좀 그래요. 근데 부끄러워서 그런 것 같아요.
응, 맞다. 응,
좀 샤이해 한국 사람들이.
응, 맞아.
부끄러움 많이 타고.
응,
와, 비가 이렇게 올 줄 몰랐네요. 그리고 산으로 있을 때는 한 삼십 분 쏟아내고 멈췄는데
응,
지금도 한 세네 시간 지났는데.
응, 맞아. 이 저 사람 대가리, 어, 거 있는 거는 뭔 상징이야 도대체?
오, 대박. 나 처음 봤네.
종교적 그런 게 있나? 뭐 귀신 오지 말라는 막 그런 거.
몰라, 나 처음 봤어요. 어, 뭔가 무서워. 아, 말하지 말지. <laughs> 밤 되면 무섭겠는데.
<laughs> 어.
내 디아블로 게임 그 보는 것 같아.
어, 축축해. 어, 바지 축축해.
응, 나도.
아무리 비 오는 거 좋아해도 이제 좀 그쳤으면. <laughs>
이제 가야 되는데.
요 길 따라 계속 가면은 아트마켓으로 나온대요.
응, 응.
한번 가봐야겠지만. 그러면은 반대로 아트마켓으로 그냥 걸어왔어도 됐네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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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샛길 말고.
응.
아, 또 우비 입고 가기 싫은데. <laughs>
어.
멈출 생각을 안 해요.
하늘이 열리는 것 같은데. 뭐 눈썹에 저거 저거 뽑고 싶네 저거.
안 돼.
거기에 힘이 솟아나?
응. 흰머리든 흰 눈썹이든 뽑으면 안 돼. 수 줄어들어. 이제 수술 신경 쓸 나이야. 흰머리도 나의 일부분이다.
응. 그건 맞다. 한 올 한 올 소중하게 생각해야지.
절대 뽑을 생각하면 안 돼요. 이제 이 나이 되면. 한 해 한 해 줄어들고 있어요. 아, 가야 되는데. 지겨운데.
지겹게도 지겨워요. 계속 이렇게 보고 있는 거지.
저는 또 한 군짜리 오래 못 있어요.
맞다.
그러니까 걷는 걸 좋아해요. 가만 못 있어요, 어디.
제일 가만히 있을 때 편집할 때.
음, 그거 가만히 있는 거 아니지.
아, 오빠는 보면 뭐든지 뭘 하고 있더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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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손가락이라도 움직여야 돼요.
맞다. 아니면 자던가.
그래서 저는 드라마 못 봐요.
그래도 넷플릭스만 이런 거에 한 육, 칠 화까지 정도 되는 거는 보잖아.
육, 칠 화까지 괜찮아요. <laughs> 그 이상 넘어가는 거는 지겨워서 못 봐요. 아무리 재밌어도. 특히 막 십이 화 이런 거 있죠. 십팔 화, 뭐 십육 화. 무조건 주-, 보다가 중간에 멈춰요, 저는.
음.
그리고 결과 나중에 말해달라 그래요, 그냥. 누가 범인인데? <laughs>
<laughs> 우리 스릴러 이런 것밖에 안 보거든요, 저.
아, 맞아요.
산으로 쪽은 맑은 것 같다.
음, 저쪽이 산후른지 어떻게 알아?
어, 아니네. 산후라 짱구 쪽이겠다. 짱구 쪽.
산후르는 어느 쪽이야, 그럼?
어, 산후로는 밑에, 요 밑에 쪽.
잘 알아, direction?
<laughs> 어, 잘 알아요. 우리가 지금 북쪽을 향해 가고 있잖아.
<laughs> 여기가 또 북쪽인 걸 어떻게 알아?
이 지도 딱 보면 알지.
어이가 없다, 어이가 없어. 길도 못 찾는 애가 동서남북을 안 돼요.
딱 보면 안다, 지도.
단 한 번도 맞은 적 없어요. 유튜브 찍는다고 이 테이블이 좁으니까 얼굴 다 나오게 한다고 이래 수그려서 맨날 얘기하고 밥 먹고 뭐 마시고 이렇게 하니까 소화가 안 돼요, 이게.
음, 맞아.
<laughs> 우붓 재밌네요.
음, 좋네요. 음. 시내가 좀 가까운 데 있어야 재밌지.
우붓 시내 쪽은 또 저희들 알아봤는데 숙소가 많이 비싸더라고요.
음,
물론 뭐 조금 안 좋은 곳들, 싼 곳도 있겠지만 제가 저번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지만 너무 또 로컬 분위기에는 제가 또 못 있어요.
음, 음,
<laughs> 좀 괜찮은 곳 있으려 그러면 보통 한 십오만 원 선이더라고요.
음, 음,
아니면 완전 우붓 시내하고 동떨어져 있는 곳이 조금 싸면서 좋긴 하던데 나올 때마다 걸어 불러야 되잖아요.
음, 음, 음. 맞아.
저 또 오토바이를 뭐 한다 할 수 있지만 우리나라 라이센스로 여기 타는 거 불법이라 하더라고요.
응. 응, 맞아.
잘 뭐 검사는 안 한다는데 그것도 그렇고, 그리고 위험하잖아요.
응. 그래, 좀 위험하더라, 오토바이 가는 거 보니까.
맞아요. 그리고 제주에서도 제가 솔직히 오토바이 타고 싶어서 얘한테 몇 번 얘기했는데 술 담배는 모르겠는데 오토바이는 타지 마라 이러더라고요. <laughs> 괜히 또 여행 왔다가 다쳐봐요.
응, 맞아.
여행 다 망치잖아요.
응.
저희는 여기서 나가가지고 이제 어, 한 바퀴 쭉 돌아보면 아마 아트마켓이 나올 것 같아요. 아트마켓 좀 보다가 숙소로 갈 것 같아요. 비가 그치질 않네요, 근데.
응.
짠!
<laughs> 아, 비 그쳤다.
비가 그쳤어요.
하늘이 맑네.
이거 걷기도 좋네요.
응. 와.
저 제주에서도 근데 지금 떨어 보는 밥뷰.
음, 바듀.
<laughs>
근데 분위기가 좀 다른 것 같아요.
외국이라 생각해서 그런 것 같아요.
음, 그런가?
<laughs> 요 있잖아, 야자 우리나라 제주하고 똑같잖아 이거.
제주는 저만큼 야자 이파리가 풍성하지가 않아. 다 애들이 죽어가.
제주 디스 하는데요.
<laughs>
자기가 살고 있으면서 나는 제주가 좋다.
아니, 좋은데 이 야자수 이파리가 풍성하지 않다 이 말이지.
<laughs>
날씨가 추우니까.
또 갑자기 저 자세 취하는데요. 요거도 말까봐.
아, 아니, 그거 아니다. 나의 진심을 얘기한 거다. 내 지금 밥 깔고 왔어요. 저희 복장을 보세요. 밥 깔고 왔어요, 저.
너무 이쁘네요. 저희는 반대로 걸어왔죠.
어.
원래는 아트마켓에서 바로 이렇게 걸어오시는가 봐요.
응.
어, 하늘이 개었어요.
어, 그 우붓 자꾸 있으면 있을수록 매력 있는데요.
어, 오.
다음에 이쪽으로 한 달 살이 하러 와야 되나?
진짜 한국 사람들이 우붓 오는 이유가 있네.
진짜 꾸따는 별로였는데 여기 매력 있어요.
음. 진짜. 카페도 되게 예뻐요.
어, 아마 저희는 마무리가 될 것 같아요, 오늘은.
음. 네. 우붓 여행 너무 좋았습니다.
거기서 그래 불러서 갈 것 같아요.
네.
와, 서울에는 안 살아봤지만 대구로 따지면 퇴근 시간에 대구 시내요, 대구 시내.
진짜.
여기 진짜 장난 아니에요. 와. 오늘도 또 짱가이바보다 시청해주시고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